락 뮤지컬 지저스가 무대에 올려졌습니다. 오는 유월 이십팔일까지 육 개월간 대학로 원패스 아트홀에서 대장정에 들어갔는데요.
네, 이번 뮤지컬을 연출한 원패스 엔터테인먼트 손남목 대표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연출자 손남목입니다.
네, 저 대표님 작품 보잉보잉 정말 재밌게 봤는데, 네, 이 작품을 비롯해서 대표님께서 연출하신 작품들이 많잖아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먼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작품을 좀 만드셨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네. 아, 저는 일단 연극으로는 뭐 많은 팬들 분들이 너무 많이 찾아와 주셨던 지금 말씀하셨던 연극 보잉보잉이 아, 올해로 이제 오백만 명을 돌파를 한 공연이에요.
네. 아.
그리고 이제 뮤지컬 담배가게 아가씨라고 어, 연극 마술가게 또는 리타 길들이기, 뭐 스캔들 등등 여러 작품을 삼십 년간 제가 대학로 무대를 지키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네. 네, 이렇게 많은 연극도 연출을 하셨지만 최근에 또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시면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예능 출연 이후에 좀 달라진 점이 있으신가요?
네. 네. 제가 그 얼마요라는 예능을 이제 일 년 한 삼 개월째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부부 예능인데요.
네.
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남편이, 어, 시청자들에게 많이 또 이렇게 질타를 당할 수 있는 역할을 <laughs> 맡고 있어서 제가 마트나 이런 데 가면 주부님들한테 많이 혼나고 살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아. <laughs>
네.
네, 이번에 락 페스티벌 지저스로 관객들과 호흡하실 텐데 이번에 준비하시면서 저희가 여러 것들을 준비하고 또 뉴스 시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 직접 나오셨으니까 락 페스티벌 지저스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네. 네. 아, 저희 뮤지컬 지저스는요, 마태복음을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에 돌아온 탕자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어, 이 공연은 노래와 연기로 마태복음 전체를 어, 읽는 데서 그치지 않고 정말 눈으로 직접 목격을 하는 과정을 보게 될 수 있는 공연이고요.
음.
어, 예수님의 그 삼 년간의 일생을 통해서 마지막 겟세마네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까지 그리고 그 후에 이제 부활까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거든요.
네.
네.
어, 굉장히, 어, 재미나고 감동적으로 만들어진 아주 신나는 뮤지컬입니다.
네, 어떻게 짜임새 있게 또 연출이 돼서 무대에 올려졌을지 궁금해지는데 이전에도 이렇게 성경적인 이야기를 담은 작품을 만드신 경험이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제가 이제 십구 년 전에 가스펠이라는 뮤지컬을 만들어서 그 공연이 또 굉장히 많이 유명해져서 기타 다양한 단체에서 그 공연을 많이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교회에서도 그 공연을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네.
네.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뭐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이 그 공연을 하는 것도 제가 많이 유튜브를 통해서 봤거든요.
네.
아, 그 공연을 제가 이제 최초로 그때 당시에 하고, 이번에 이 공연은 어떻게 보면 가스펠의 버전 투의 버전이에요. 이제 시즌 투라고 볼 수도 있을 정도로 저희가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새롭게 각색을 하고 곡이 더 추가가 돼서
음. 네.
네.
새롭게 만들어진 또 하나의 이제 가스펠, 새로운 가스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제목이 이번에 이제 지저스로 바뀌었습니다만, 제가 기독교적인 작품을 하는 거는 십구 년 만에 다시 하게 돼서 너무 또 남다른 감회가 있고요.
네. 음.
어, 요즘 정말 진심으로 이 연습을 통해서 너무 행복했어요.
네.
네.
솔직히 육체적으로는 그 어느 때보다 제가 이십 대 체력이 지금 아니거든요.
네.
이게 견디기 굉장히 힘든 그런 이제 체력인데, 어, 그 힘든 거 이상으로의 행복이 제가 느껴지니까 그 보상을, 보상을 충분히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행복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점이 가장 행복하셨는지도 설명해 주시죠.
아, 일단 모든 배우들과 이렇게까지 열심히 철저하게 하루에 저희가 연습을 열한 시간을 하거든요. 그걸 두 달 동안 이렇게 전문적인 배우들과 하는 데 있어서 이 매일매일이 이 하나님 이야기가 저희가 좀 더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전달해 줄까 하는 그 아이디어 회의를 하고 하는데, 그 숙제들이 풀려나가는 과정이 정말 굉장히 짜릿해지거든요.
네.
어, 이
네.
어,
정도면 누구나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렇게 재미있게 표현된다는 거에 대해서 아마 관객분들은 좀 신기하게 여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어, 이 성경의 이야기가 이렇게까지 쉽게 우리에게 전달해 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신기하다고 아마 느끼실 텐데, 그 과정을 저희가 점점 점점 노력을 통해서 이룩되는 그 성과가 무엇보다도 너무 행복한 거죠.
네. 네.
네.
매일매일이 어, 육체적인 힘듦은 정-, 전혀, 어, 개의치 않을 정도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앞서 열한 시간 정도 배우들과 호흡하고 연습했다라고 하셨는데 어떤 배우들과 연습하고 또 이번 작품에 어떤 배우들이 올라가는지도 소개해 주시죠.
네, 이 공연은 이제 여덟 명이 출연을 하는데요. 이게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제 두 팀으로 나눠져 있어요.
네.
그래서 열여섯 명, 그리고 또 어떤 배역은 또 그 중에서도 너무 힘들어서 또 세 명이 캐스팅돼 있거든요. 그래서 총 저희가 열여덟 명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아, 아마 시청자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실 만한 배우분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예. 네.
일단 베이비복스 출신의 간미연 배우님이 참여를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요즘 그 예능에 또 모던 패밀리라는 우리 뮤지컬 배우 너무 유명하신 박해미 씨의 아들 우리 황성재 군도 이 작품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걸그룹 타이티의 이제 리드 보컬을 했던 안소현 씨도 참여를 하고요.
음.
그 외에 우리 예수 역할을 맡은 문장원, 지원선 이 배우들은 저희 이 뮤지컬 팬들이 굉장히 또 사랑해주는 우리 대학로에서는 너무 유명한 배우들이고 인기 있는 배우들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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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그 전문적이고 정말 실력파들이 어, 이 작업에 대거 다 참여를 해줘서 어쩌면은 훨씬 더 저의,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데 배우들이 구십 퍼센트 일조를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 배우들이 성경적 이야기를 어떻게 연기해 나갈지 참 기대가 되는데 사실 이런 성경적 이야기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십구 년 만에 다시 이렇게 만들게 되셨잖아요.
네. 네.
특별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은 성경적인 이야기의 부담감보다도 예수님을 직접 표현을 한다는 게 어, 연출인 저도 그렇고 출연하는 그 역할을 맡은 배우도 상당히 심적으로 어마어마한 부담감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작품은 어, 어떤 신적인 모습의 예수님의 모습보다도 훨씬 더 인간적인 모습, 우리에게 친구이자 바로 어, 형님 같은 그런 정말 가까이 있는 분으로서의 모습을 저희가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추후에는 그 부담감이 점점 점점 점 이제 사라지면서 정말로 함께하는 듯한 느낌을 다 같이 배우들이 받았었고요.
네.
네.
이 작품을 이제 다시 하게 된 계기는 재미난 게 저희 회사의 이제 그 운영진들과 직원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크리스찬이세요.
네. 음.
그래서 항상 저한테 어, 너무 대중적인 연극 뮤지컬만 이제 하는데 혹시 기독교적인 작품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제안을 사실 몇 년 전부터 언-, 계속 틈만 나면 얘기를 듣고 있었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돼서 저희가 조금 미루고 미루고 미뤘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정말 활기차게 이천이십 년 그런 스타트를 어, 우리가 기독교적인 작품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이제 이천십구 년 구월 달부터 준비를 해서 이제 일월 십오일 드디어 오늘 이제 개막을 하게 된 겁니다.
네. 네, 연습 현장을 좀 상상해 보니까요. 복음을 전하는 그 현장 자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맞습니다.
연습을 하면서 뭐 배우들이 눈물을 흘린다든지 이런 에피소드들은 없는지 좀 궁금한데요.
에피소드 너무 많고요.
네.
이게 사실 이 작품 하면서 가장 은혜 받은 사람이 사실은 저라고 생각을 해요.
아.
왜냐하면 제가, 어, 모태신앙입니다만 이십 대 때, 어, 어떤 반항심 때문에 교회를 멀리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교회를 못 다니고 있다가 이, 이번에 이, 이 작품을 통해서 훨씬 더 제가 많이 공부를 하면서 많이 깨닫고 제가 오해하고 반항을 가졌던 그 부분이 좀 해소가 됐어요.
음.
이제 그 장면이 어, 예수님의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를 하실 때 그 말씀을 제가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면서 제가 가졌던 의문, 의구심도 다 해소가 돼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교회를 다시 너무 열심히 다니고 있어서 저희 제 와이프가 일단 너무 기뻐하고 <laughs> 좋아합니다.
네. 네.
뿐만이 아니라 이 공연이 너무나도 재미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만 어, 결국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전에 이제 작별을 하는 장면이 있어요.
네.
네.
그 작별 인사하는 장면이 저희가 너무 억지적으로 뭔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배우들의 그 자연스러운 연기와 정말로 진심으로 느껴지는 감정을 가지고 아, 그 작별을 하는 장면에서 실제로 제가 연습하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슬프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배우들이 연습을 진행하기 힘들 정도로 많이 중단이 됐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럼 사실 제가 그거를 말리면서 우리가 배우가 그러면 안 된다. 저희는 또 그걸 참아, 참을 수밖에 없고 다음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사실 저도 <laughs> 너무 많이 울어서 잠시 이제 쉬었다 가자라고 하고 연습이 중단된 상황이 계속 이게 도출이 됐었거든요.
네. 음.
사실 지금도 좀 걱정스러워요.
네.
지금도 이제 공연을 하면서 너무 많이 울컥해서 배우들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인데, 아, 그 감정을 그래도 저희는 내면적으로 훨씬 더 강하게 갖고 겉으로는 그래도 좀 참으면서 해야지 또 극이 다음 장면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신 작품들을 많은 사람들이 봐야 할 텐데 먼저 교회들에게도 홍보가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홍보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아, 홍보는 제가 이렇게 지금 뉴스 시간에서도 나와서 열심히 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이제 교회에서 아무래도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저희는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네. 네.
일단 또 개척교회는 저희가 아, 한 달에 어, 한 이십 개 정도 교회를 선정을 해서 저희가 공연을 좀 무료로 보실 수 있게 저희가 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어, 각 교회들에게 저희가 열심히 제가, 저희가 찾아가기도 해서 홍보를 좀 하고 싶고, 그리고 또 실제로 찾아가는 공연이라고 해서 교회에서 또 초청을 하면 저희가 직접 교회로 가서 이 공연을 올릴 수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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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네.
네, 아무리 좋은 작품이어도 함께하는 관객이 없다면 소용없을 텐데요. 많은 분들이 찾아가시고 특별히 이번 설 연휴에 가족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락 뮤지컬 지저스를 연출한 원패스 엔터테인먼트 손남목 목사 대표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말씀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